자유대한민국을 끝까지 사수하는 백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가짜뉴스의 가면을 벗겨버리는 뉴스데일리베스트 구독자 여러분, 팩트로 조지고 논리로 박살내는 여러분의 민앵커, 오늘 아주 대한민국 정치사에 기록될 역대급 배신의 현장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즘 월북이라는 단어 잘 안 쓰지요? 자, 그런데 어제 오늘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이 단어가 다시 유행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서초구에서 삼선을 하며 보수의 단물은 다 빨아먹었던 이혜훈 전 의원 때문이지요. 여러분, 이 여자가 도대체 왜 이재명 정부의 기획예산처 장관으로 갔을까요? 경제 전문가라서, 뭐 탕평 인사라서? 참 지나가던 개가 웃을 일입니다. 자, 오늘 뉴스데일리 베스트가 그 추악한 이면을 아주 탈탈 털어드릴 텐데 오늘 증거가 아주 넘쳐납니다. 서초구에서 삼십 년을 살며 그녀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이재능 대변인의 생생한 갑질과 어떤 이중생활 폭로부터 심지어 좌파 진영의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가 스스로 자백해버린, 스스로 폭로한 정보 유출 쁘락지 사건까지, 여러분 보수 진영의 당협위원장이란 사람이 뒤로는 좌파 기자랑 내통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사저 정보를 팔아먹었다면 이거요, 사람이 할 짓입니까? 아니면 짐승이 할 짓입니까? 오늘 뉴스데일리베스트 배신의 아이콘 이혜훈의 가면을 아주 갈갈이 찢겨발기겠습니다. 장관 자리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밀고에 대한 보상 결제였다는 어떤 소름 돋는 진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 매일신문 유튜브 방송 보셨습니까? 국민의힘의 젊은 피 이재능 대변인이 출연해서 아주 폭탄 발언을 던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 대변인이 이혜훈 전 의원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제 친구의 어머니입니다 라고 하더군요. 세상에 서초구에서 삼십 년을 살며 친구 엄마로까지 알고 지낸 지인이 대놓고 사상 최악의 배신이라고 부를 정도라면 그 인성 어땠겠습니까? 이 대변인의 증언은 그야말로 처참합니다. 이혜훈의 변절은 단순한 전향이 아니라 정치적 월북이라는 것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북한으로 망명한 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지요. 더 충격적인 건 여러분들 뭔지 아십니까? 자, 이혜훈이 국민의힘에 있을 때 별명이 갑질 여왕, 갑질 여왕이었답니다. 이 대변인의 말을 그대로 전해드리면, 자, 우리 당내에서도 갑질 논란으로 유명했던 인사가 딱 두 명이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이혜훈이었다는 것입니다. 보좌관들이 매일 고함 소리에 시달리고 하도 괴롭혀서 그만둔 보좌진이 셀 수도 없이 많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국회의원 회관, 국회의원 회관 옆방까지 고함 치는 소리가 매일같이 들렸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어떤 일이 펼쳐지겠습니까? 이 대변인은 경고했습니다. 조만간 전직 보좌관들의 줄폭로가 터져나올 것이다. 민주당 김병기의 갑질 사태처럼 청문회도 가기 전에 이혜훈의 밑에서 피눈물을 흘렸던 청년 보좌진들의 폭로가 갑질 폭탄이 되어 이혜훈을 덮칠 거라는 것입니다. 자기 밑에서 일하는 사람도 사람 취급 안 하는 여자가 뭔 나라 예산을 짜고 복지를 말합니까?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좌파 성향의 서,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 다들 아시지요? 김건희 여사 녹취록 사건의 그 주범 말입니다. 이 친구가요, 방송에서 아주 소름 돋는 말을 내보, 내뱉었습니다. 이혜훈이 윤석열 때 우리 쪽의 정보를 많이 흘렸다. 아크로비스타 정보를. 시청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명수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혜훈이 보수 진영의 옷을 입고 있으면서 뒤로는 저 좌파 기획 매체에 윤 대통령의 사생활과 사저 동향 같은 것을 팔아넘기는 내부 첩자 쁘락지 노릇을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좀 그림이 그려지시는지요? 서울의 소리 이명수가 왜 이 말을 했을까요? 이혜훈이 기획예산처 장관이 된 배경을 설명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자, 자랑스럽게 떠든 것입니다. 떠든 것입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도와준 공이 크니까 장관 자리 하나 받은 거다라는 어떤 차박, 자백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습니까? 밥 먹여준 주인을 물어뜯는 걸 넘어서 적진의 정보를 팔아먹으며 자기 영달을 챙겼다. 이건요, 배신을 넘어 매국에 가까운 행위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혜훈을 발탁한 건 경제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보수 진영을 파괴하기 위해 내부 정보를 넘겨준 밀고자에 대한 현금 결제인 것이지요. 자, 이혜훈 전 의원 장관 지명되자마자 자기 에스엔에스랑 블로그 싹 다 지웠지요. 과거 기록을 왜 지웁니까? 찔리는 게 너무 많아서 그렇겠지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자, 이 여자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광화문 집회 단상에 올라가서 이재명과 민주당을 향해 나라를 흔드는 내란 세력 아니냐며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티비 토론에 나와서는 이재명을 아주 잡아먹을 듯이 공격했지요. 자, 그런데 지금은 뭐라고 합니까? 이재명의 국정 목표가 평생 제 고민과 똑같았다라며 꼬리를요 살랑살랑 흔들고 있습니다. 며칠 전까지 내란 세력이라더니 이제는 영혼의 단짝이라니. 이혜훈의 영혼은 편의점 원 플러스 원 행사 상품입니까? 장관 자리 하나에 그렇게 쉽게 팔아치우게? 자, 이재능 대변인의 말대로 이건 정치적 친일파와 다를 게 전혀 없습니다. 나라 팔아먹은 매국노들이 시대의 흐름이었다고 변명하듯 이혜훈은요, 포용인사라는 허울 좋은 말로 자신의 추악한 배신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이혜훈 전 의원의 이번 행보는 우리 보수파 진영에게 아주 큰 교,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나쁜 일뿐만은 아니라는 건데요. 왜냐? 교훈을 줬기 때문입니다. 우리 곁에, 우리 주변에, 우리 진영 안에 아직도 낮에는 국힘, 밤에는 민주당인 뿌락지들이 얼마나 더 숨어 있겠습니까? 이혜훈 한 명뿐이겠냐는 말이지요. 이재명이 이혜훈을 기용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보수를 분열시키고 정보를 상납받은 대가를 지불하며 너희들 중에도 우리 편이 이렇게 많다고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 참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하지요. 이혜훈은 그 조롱의 도구로 전락한 줄도 모르고 장관 완장 찼다고 좋아하고 있겠지요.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배신자의 끝은요, 항상 언제나 비참했습니다. 좌파 진영에서도 당신을 신뢰할 것 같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이명수 기자처럼 언제든 필요하면 당신이 첩자였다는 사실을 폭로해버릴 자들입니다. 보수파에게는 배신자, 좌파들에게는 일회용 도구, 이게 바로 이혜훈 전 의원이 선택한 자화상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혜훈의 변절에 분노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잘된 일입니다. 우리 보수파 지역 내에서 숨어있던 암덩어리 하나가 스스로 전이된 것뿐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단단해져야 합니다. 장관 청문회 때 보십시오. 이재능 대변인이 예고한 대로 전직 보좌관들의 갑질 폭로가 쏟아질 것인지, 아니면 좌파 매체, 좌파 매체와의 검은 거래가 더 드러날지 우리 뉴스데일리베스트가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